는 지난 직접 요청에서 하청 노동자가 파업권을 효과적으로 행사하는 데 가해지는 법적 실질적 장애물을 식별하고 제거하기 위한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을 정부에 요청했다. 노조법 2조 3조 개정하라는 겁니다. 정부는 하청 노동자로 구성된 노동조합이 자신의 사용자에 대해 단체 행동에 나설 권리가 있지만 대법원이 명시적 또는 묵시적 근로계약이 있어야만 사용자로 인정된다며 원청업체의 사용자 지위를 인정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어요. 정부는 또한 근로개혁의 직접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근로자의 노동조건에 관하여 실질적 구체적으로 지배 결정할 수 있는 자로 사용자의 범위를 확대하는 노조법 개정안이 추상적이고 모호하며 법적 불확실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따라서 국내 법적 틀에 부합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어요. 노조법 2, 3조 개정하지 않겠다. 턱발도 떼지 않겠다 라고 ILO에 얘기를 한 거죠. 경총은 정부의 입장에 동의하며 사용자 정의 확대가 자유계약과 의사결정권을 심각하게 억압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민주노총은 사용자 정의 확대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으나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정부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끝나. 계속. 그러니까 민주노총이 사실을 다시 말해줘야 돼요. 법 개정했는데 윤석열이 거부했다. 법 개정했는데 윤석열이 거부했다. 이게 너무 기만하는 거 아닙니까? 노동부와 정부가 있는 그대로의 사실도 다 보고를 안 해요. 국제기구에.